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전문 우리 외국어 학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중국어 회화 초급 이의 제사 과의 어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사 과에서 총 두 가지의 어법을 소개하게 되었는데요. 동량보의 사용 방법과 不是 뭐뭐 마의 의문문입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동량보부터 보겠습니다. 동량보어라는 것은 술어의 뒤에서 동작의 양, 즉 동작의 횟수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는 표현입니다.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再去一次,再去一次.再는 다시 또 라는 뜻이고요. 去 가다, 一次 한 번, 횟수를 얘기할 때 쓰는 표현이고요. 그래서 再去一次, 다시 한 번 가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을 보겠습니다. 这本书我想再学一遍。这本书我想再学一遍。这本书 이 한 권의 책이란 뜻이죠. 我想, 想는 하고 싶다. 내가 하고 싶다. 再 다시 学 배우다. 一遍. 一遍는 한 번의 뜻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을 얘기할 때 쓰는 수량어입니다. 그래서 这本书我想再学一遍. 이 책을 내가 한 번 더 배우고 싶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해되었죠? 자, 이제 빈도에 대한 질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자주 뭐뭐 하니? 라고 물어보려고 할 때 우리의 어법 순서는 주어, 多长时间 얼마 동안죠? 그 다음에 동사, 동량보, 목적어 하시면 됩니다. 이 순서를 확인하시고 외워주세요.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질문. 多长时间看一次电影？多长时间看一次电影？多长时间 얼마 동안 看 보다 一次 한 번 电影 영화 얼마 만에 한번 영화를 봅니까? 라는 질문이죠. 그러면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我一个月看一次电影。我一个月看一次电影。 내가 얼마 동안죠? 一个月 한 달 만에 看 보다 一次电影 한 번 영화. 나는 한 달에 한 번 영화를 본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해되었죠? 그래서 얼마나 자주 뭐뭐 하니? 라고 물어볼 때 주어 多长时间 술어 한 번 목적어의 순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여기서 구별해야 할 것은 동량보의 역할하는 多长时间 얼마 동안 하고 언제 什么时候를 대답할 수 있는 시간사들 구별해서 외우셔야 돼요. 什么时候를 대답할 수 있는 것은 연도를 보면 去年 작년, 올해는 今年, 내년은 明年입니다. 이 세 가지 단어에 공통적으로 들어간 단어가 뭐죠? 年입니다. 그래서 多长时间 몇 년 동안을 물어봤을 때는 우리가 일, 이, 삼, 삼의 양사고요. 年입니다. 이해되었어요? 여기에 양사는 똑같은 거로 쓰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셨어요? 자, 다음 표현 보겠습니다. 언제라고 물어볼 때 우리가 날을 얘기하면 어제, 昨天, 오늘은 今天, 내일은 明天입니다. 여기에서 공통적으로 들어간 표현이 天입니다. 그래서 며칠라고 물어봤을 때는 우리가 三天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월 보겠습니다. 언제? 지난달이에요. 그러면 上个月, 이번 달은 这个月, 다음 달은 下个月. 공통적으로 들어간 단어가 个月니까 그러면 몇 개월 물어봤을 때 几个月가 들어가는데 대답은 三个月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주를 보겠습니다. 언제? 지난주 上个星期, 이번 주는 这个星期, 다음 주는 下个星期. 그래서 총 몇 주예요? 几个星期를 물어볼 수 있고 그러면 우리의 대답은 三个星期라고 하는 거죠. 多长时间?三个星期. 네. 자, 什么时候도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시간 들어갔을 때 우리가 한 시는 뭐라고 하죠? 一点죠. 두 시는 两点, 세 시는 三点. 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것은 多长时间를 대답했을 때는 三点라고 하시면 안 돼요. 三个点도 안 되고 뭐예요? 三个小时라고 하시는 것을 주의하세요. 그래서 여기 여러 개 중에서 얘만 특별합니다. 시간 표현만 다르다는 것을 주의해 주세요. 이제 회수를 보겠습니다. 언제? 예를 들면 지난번에 上次, 이번에는 这次, 다음번에 下次입니다. 多长时间라고 물어볼 수 없고 몇 번이라고 물어볼 수 있죠. 几次 그러면 지난번에서 다음번까지 三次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얼마 동안 하고 什么时候를 물어볼 때 쓰는 표현들은 좀 다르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네. 자, 이제 우리가 두 번째 표현 不是吗? 라는 표현을 보겠습니다. 不是吗는 반문의 강조 표현으로 뭐뭐 아닙니까? 의 문장으로 쓰입니다. 자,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他不是请假了吗?
他不是请假了吗? 그가 不是吗? 뭐뭐 아닙니까? 뭐가 아니에요? 请假了. 假는 방학입니다. 휴가. 请는 신청하다, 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휴가를 내다 라는 표현. 그가 휴가를 내지 않았어요. 낸 거 아니에요? 라는 표현입니다. 他不是请假了吗? 자, 다른 표현도 보겠습니다. 你不是韩国人吗?你不是韩国人吗? 당신은 아닙니까? 뭐가 아니에요? 韩国人, 한국 사람, 한국인. 당신은 한국인 아닙니까? 당신은 한국인이죠. 라는 문장하고 똑같습니다. 이해되었어요? 네. 오늘은 우리가 총 두 가지의 표현을 배웠습니다. 하나는 동량보고 하나는 반문의 강조를 배웠는데요. 오늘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大家辛苦了，下次再见。